요즘 뉴스를 보면 학교폭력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학교폭력에 대한 사람들의 관심이 정말 큽니다. 유명한 사람들이 10여 년 전 학교를 다닐 때 저질렀던 학교폭력 사건이 인터넷을 통해 알려지면서 학교폭력에 대한 사회적 관심이 급증한 상황입니다.
10년 넘게 지난 일인데 어떻게 드러난 건가요?
네, 때린 사람은 잊어도 맞은 사람은 평생 기억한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고도 잊지 못할 만큼 큰 상처였나 봐요.
네, 그래도 다행인 건 학교폭력에 대한 사람들의 관심이 많아져 가해자들에게 이런 식으로라도 벌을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학교폭력에 대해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학교폭력은 쉽게 말해 학생에게 신체적, 정신적, 금전적 피해를 주는 모든 행동들을 말합니다.
네, 상대방이 싫어하는 행동은 모두 폭력이라고 배웠어요.
주위 친구들이 도와주면 좋겠지만 폭력을 당하는 친구를 외면하거나 방관하는 경우 폭력이 지속되고 피해자가 입는 피해는 점점 커지게 됩니다.
가만히 있지 말고 뭐라도 해야겠어요. 그런데 뭘 해야 하죠?
우선 두 차례 정도 말려보고 멈추지 않는다면 담임 선생님이나 주임 선생님께 알리면 됩니다. 용기를 내서 익명으로 신고해주면 좋겠어요. 혼자가 어렵다면 여럿이 함께요.
그런데 학교 밖이라 선생님이 안 계시면 어쩌죠?
네, 그럴 때는 학교폭력 신고전화 117로 전화하거나 112를 눌러 경찰에 신고하길 바랍니다.
네, 그럼 우리 교실에서 학교 폭력이 일어나면 바로바로 선생님께 알려야겠어요.
네, 그럼 선생님은 작은 폭력도 소홀히 여기지 않고 가해 학생이 학교폭력을 멈출 수 있도록 지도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